미국에서 발견된 광우병 젖소와 관련해 여야 할 것 없이 정부의 미온적인 대처를 질타했지만 구체적인 정부 대책을 주문하는 부분에서는 새누리당과 민주통합당 간 온도 차이가 느껴졌습니다. 윤지나 기자입니다.
미국에서 광우병 젖소가 발견됐음에도 미수입 쇠고기에 대해 검역 강화 조치만을 내놓은 정부에 여야 정치권이 오랜만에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새누리당 박근혜 비상대책위원장은 오늘 경남 지역 방문에서 기자들과 만나 미국산 쇠고기의 검역 중단을 주장하면서 문제가 발견될 경우 수입 중단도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어제까지 상황 파악이 먼저라던 입장에서 검역 중단이 필요하다는 쪽으로 수위를 높인 것입니다.
2008년 5월 정부에서 한 광고는 과대 광고고 한 조직이 마지막까지 존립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신뢰임을 정부는 명심해 주기 바랍니다.
새누리당이 미국산 쇠고기의 수입은 인정하되 한국 시장에서 유통을 막는 검역 중단을 주장하고 있다면 민주통합당은 미국산 쇠고기가 아예 한국 땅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수입 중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이미 유통된 쇠고기도 판매를 중단시킬 것과 미국과 쇠고기 협상에 다시 나설 것도 주장했습니다.
수입을 즉각 중단하고 기수입된 쇠고기에 대해서는 검역 중단이나 전수조사를 실시해야 합니다. 미국과 재협상에 나서서 검역 주권을 회복해야 합니다.
이런 가운데 청와대 외교 경제라인은 수입 중단이 가져올 통상 문제를 우려하는 반면 정무라인에서는 자칫 촛불 시위로 이어질 것을 걱정해 검역 중단 준비까지 주장하는 등 청와대 내부에서도 입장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CBS 뉴스 윤진아입니다.